일왕의 생일을 축하하며 일본 국가가 울려 퍼졌다. 기다리던 때가 왔다. 윤봉길 의사는 천구백팔 년 유월 이십일일 충청남도 예산군 덕산면의 평범한 중농 가정에서 태어났다. 열한 살이 되던 해 덕산 공립보통학교에 입학했다. 천구백십구 년 삼일운동을 목격한 윤봉길은 자신이 다니던 보통학교에서 식민지 교육이 강요되는 것을 깨닫고 학교를 자퇴했다. 이후 오치서숙이라는 서당에서 평생의 스승 매곡 성주록 선생을 만나 한학과 선조들의 옛 문헌을 배우고 동아일보와 개벽과 같은 잡지를 읽으며 세계 정세에 대해 공부하기도 했다.
윤 선생, 아버지의 묘자리를 도무지 찾을 수가 없는데 어떤 것이 우리 아버지 묘표인가?
아, 이렇게 다른 묘지 묘표를 다 뽑아오면 아버지 묘표를 찾는다 한들 어느 무덤인지 알 수가 없지 않습니까?
허허, 참, 이걸 어찌한담.
아, 저들의 무지를 깨우칠 수만 있다면. 농민들의 무지를 깨우칠 필요성을 절감한 윤봉길은 야학당을 만들어 농민들을 가르쳤으며 야학당 교재로 농민 독본을 만들었다. 또한 윤봉길은 마을 청년들과 함께 농촌 부흥을 목표로 부흥원을 설립해 활발한 사업을 벌였고 월진회와 위친계를 만들어 다양한 농촌 계몽운동을 했다. 천구백이십구 년 봄, 윤봉길은 부흥원 건물 완공식 날 일본의 제국주의를 비판하기 위해 우화극 토끼와 여우를 공연했다. 그러나 이 일로 인해 윤봉길은 일본 경찰서로 끌려가 조사를 받았고 감시 대상이 됐다. 천구백이십구 년 십일월 일본 학생의 한국인 여학생 희롱 사건으로 시작된 광주 학생운동이 전국으로 퍼져나가 또다시 항일운동으로 확산됐다.
일제의 지속적인 감시와 광주 학생운동의 영향으로 윤봉길은 농촌을 계몽시키는 것보다 먼저 조국의 독립을 이루는 것이 더 중요한 일임을 절감하고 여러 번의 심사숙고 끝에 마침내 가족과 고향을 뒤로하고 중국으로의 망명을 결심했다. 천구백삼십 년 삼월 고향을 떠나 신의주와 단둥을 거쳐 칭다오에 도착한 윤봉길은 상하이로 갈 여비 마련을 위해 일본인이 운영하는 세탁소에 취직했다. 우리 청년시대는 부모의 사랑보다 형제의 사랑보다 처자의 사랑보다도 일층 더 강의한 사랑이 있는 것을 각오하였다. 나의 우로와 나의 강산과 나의 부모를 버리고라도 이 길을 떠난다는 결심이었다. 천구백삼십일 년 오월 팔일 최종 목적지 상하이에 도착한 윤봉길은 인삼장사, 채소장사 등을 하며 자신의 큰 뜻을 펼칠 기회를 기다렸다. 일 년의 시간이 흐른 천구백삼십이 년 일월 윤봉길은 이봉창 의사의 도쿄 의거 소식을 들었다. 마음속에 품었던 독립을 향한 강한 결의를 다지며 마침내 백범 김구를 찾아가 자신의 속마음을 털어놓는다.
어느 날 홍커우 시장에서 채소 장사를 하던 윤봉길 군이 조국 독립에 큰 뜻을 품고 나를 찾아왔다. 때마침 나는 중요한 거사를 계획 중에 있었는데 마땅한 사람을 구하지 못해 고민하고 있었기에 윤군이 찾아온 것이 더없이 반갑고 고마웠다. 나는 사월 이십구일 홍커우 공원에서 거행할 홍커우 공원 의거에 대해 설명했고 윤군은 조금의 망설임도 없이 자신이 폭탄을 던지겠다고 대답했다.
거사 삼 일 전, 윤봉길은 민족의 독립의지를 널리 알리기 위해 자필로 선서문을 쓰고 한인 애국단에 입단한다. 나는 적성으로서 조국의 독립과 자유를 회복하기 위하여 한인 애국단의 일원이 되어 중국을 침략하는 적의 창교를 도륙하기로 맹세하나이다. 선서인 윤봉길.
제 시계는 선서 직후 선생님의 말씀에 따라 육 원을 주고 구입한 것인데 선생님 시계는 이 원짜리이니 저와 바꿔주십시오. 제 시계는 이제 한 시간밖에 더 소용이 없습니다.
윤군, 훗날 지하에서 만납시다.
도시락과 수통형 폭탄을 다시 한번 확인한 뒤 나는 공원 입구로 들어섰다. 이른 아침이었지만 행사장은 열병식과 일왕의 생일 축하 기념식을 구경하려는 사람들로 붐볐다. 열병식이 시작됐다. 나는 머릿속으로 몇 번이고 폭탄 던지는 연습을 했다. 한치의 오차도 있어서는 아니 될 일이었다. 일왕의 생일을 축하하며 일본 국가가 울려 퍼졌다. 드디어 때가 온 것이다. 조국의 독립과 자유를 되찾기 위해 외적을 처단하고자 침략의 원흉들을 향해 수통형 폭탄을 던졌다. 순식간에 아수라장으로 변해버린 행사장. 윤봉길이 던진 수통형 폭탄은 단상으로 정확하게 날아갔다. 단상에 있던 일본군 장성들은 폭탄 파편에 맞아 심각한 부상을 입었다. 윤봉길은 현장에서 일제 군경에게 체포됐다. 홍커우 공원 의거는 중국뿐만 아니라 미국과 영국 등 해외로 빠르게 퍼져 한국의 독립의지를 세계에 알리는 동시에 일제의 대륙 침략에 제동을 거는 계기가 됐다. 윤봉길 의사의 의거 이후 대한민국 임시정부는 그동안의 침체에서 벗어날 수 있었고 낙양 군관학교에 한인 특별반을 설치하는 등 중국 정부와 항일 공동전선을 형성하는 밑거름이 됐다. 의거 현장에서 붙잡힌 윤봉길은 상하이 파견 일본군 군법회의에서 살인 및 살인 미수, 폭발물 휴대라는 죄명으로 사형을 언도받는다. 가나자와시 미스고지 육군 공병 작업장. 윤봉길은 무릎이 꿇린 채 십자가 형틀에 매여 마지막 할 말이 없냐는 질문에 침착하게 대답했다. 이미 죽음은 각오했고 이에 이르러 하등 말할 것이 없다.
그의 나이 스물다섯, 윤봉길은 불꽃 같던 삶을 마감했다. 광복 이후 김구는 윤봉길의 유해 봉환을 위해 노력했고 천구백사십육 년 삼월 육일 임시정부 유해 발굴단은 마침내 가나자와시 노다산 공동묘지 인근에서 윤봉길의 유품과 유해를 발견했다. 오월 십오일 차가운 주검이 되어 고국으로 돌아온 윤봉길은 백정기, 이봉창 의사와 함께 칠월 육일 국민장으로 효창원에 안장된다. 너희도 만일 피가 있고 뼈가 있다면 반드시 조선을 위해 용감한 투사가 되어라. 태극 깃발을 높이 드날리고 나의 빈 무덤 앞에 찾아와 한 잔의 술을 부어놓아라. 그리고 너희들은 아비 없음을 슬퍼하지 말아라.